안녕하세요. 어, 장년부 성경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 요한복음 묵상 여섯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본문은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고요. 제목은 세례 요한의 자기 소개가 되겠습니다. 세례 요한이 바리새인들에게 어떻게 자기가 세례 요한이 누구냐고 묻는 바리새인들에게 자기 자신을 오늘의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소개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부분을 한번 읽고 시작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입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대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이 일은 요한이 세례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아멘. 말씀 요점을 보시면요, 어, 당시 사람들의 눈에 세례 요한은 매우 특이했습니다. 그래서 혹시 자기들이 기다리던 메시아가 그가 아닌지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했습니다. 그들의 질문에 세례 요한은 자기가 누구인지 그리고 자신과 예수님의 관계를 설명해 줍니다. 어, 이게 이제 오늘의 내용의 중요한 핵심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십구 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사실은 그 우리 지금 십구 장 이전에 세례 요한에 대한 언급이 이미 시작이 되었죠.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우리가 복음서를 보면 특별히 그 사도, 그 세례 요한의 행적에 대해서 복음서에서 아주 독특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가죽 옷을 입고요, 어, 메뚜기와 석청만 먹고 광야에서 어, 제자들을 데리고 살아가면서 또 사람들에게 회개하라라는 아주 어, 어떻게, 어떻게 보면 뼈 때리는 말인데 그거를 아주 독설에 가깝게, 독설에 가깝게 회개에 대한 촉구와 경고의 말을 날리는 아주 정말 비범한 사람, 절대로 평범하지 않은 그런 특별한 인물로 세례 요한이 등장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사장들이나 레위인들 혹은 이제 이 다음에 등장하는 그 바리새인들의 눈에는 어, 상당한 그 관심이 생기는 것이죠. 어, 과연 저 사람이 누구지? 우리가 기다려 왔던 메시아가 아닌가? 혹은 또 당시 민간 신앙에는 엘리야라든지 모세가 환생한다라는 이런 아주 엉뚱한 신앙이 유행하고 있었기 때문에 엘리야가 아닌가? 뭐 이런 어떤 관심을 가지고 요한에게 다가온 거죠. 세례 요한에게 다가온 거죠. 그럴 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의 정체에 대해서 궁금해할 때 이제 거기에 대한 세례 요한의 답이 이제 이십 절부터 등장합니다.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자기가 누구인지를 막 감추거나 뒤로 빼는 게 아니라 당당하게 정면으로 말을 하면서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당신이 그리스도입니까? 아니다. 나는 그리스도 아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하니까 그 다음 사람으로 넘어가는 거죠. 그러면 엘리야냐? 왜냐하면 엘리야는 그 이스라엘의 가장 대표적인 예언자죠. 예언자. 선지자를 말하려면 모세고, 예언자를 말하려면 엘리야죠. 그 엘리야냐? 이렇게 이번에는 또 묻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도 나는 아니라 또 묻되, 그럼 내가 그 선지자냐? 이게 그 선지자냐가 어, 구체적으로 우리가 뭐 어느 누구를 특정해서 말하 이름이 안 나왔기 때문에 누군지를 우리가 추정해야 되는데, 선지자의 가장 대표적인 사람은 역시 선지자는 그 말씀을 가지고, 어, 말씀을 가지고 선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여기에 그 선지자는 우리가 모세로 추정을 해도 특별히 뭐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선지자의 대표로서 그 선지자가 이제 모세가 다시 온다라고 생각할 때 그 선지자냐? 아, 아니다.
그러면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어떻게 보면 이 상황은 지금 예루살렘에 있는 대제사장들과 레위인들, 제사장 계급 혹은 바리새인 사람들이 밑에 사람들을 보내서 세례 요한이 누구인지를 물어보게 사람들을 시켰는데, 그들이 이제 이 미션을 받고 여기 와서 묻는데 다 그들이 예상하고 있는 질문에 대해서 세례 요한이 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고 있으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답답하게 된 거죠. 그러면 이십이 절에 그래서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뭔가 우리가 빈손으로 갈 수는 없고 우리가 가서 물었더니 누구라고 하더이다 라는 답을 가지고 가야 될 텐데 계속해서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다 라고 하니까 이 사람들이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도대체 이 사람도 아니고 저 사람도 아니라면 당신은, 너는 너에 대해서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이제 마지막에 직공이죠. 직접 아주 질문을 합니다. 그러자 이십삼 절에서 이르되 나는 선지자의 이사야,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그러면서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이 부분을 보시면 이게 이사야서 사십 장 삼 절의 인용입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삼 절의 인용인데, 그래서 한번 우리가 이사야서 사십 장 삼 절로 한번 찾아가 보면 거기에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그러니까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는데 그 소리가 뭐라고 말하느냐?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하라 라고 이거를 외치는 소리를 담당하는 사람입니다. 왕의 길을 예비하는 음, 역할을 담당하는 소리에 불과합니다 라는 것이 지금 이십사 절에, 이십삼 절에서의 답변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들에 대한 또 보충 설명이 나옵니다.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였다. 근데 그러면서 또 묻습니다. 이 그들의 질문을 두 가지를 가지고 왔어요. 하나는 어, 넌 누구냐예요. 세례 요한을 향해서 넌 누구냐고. 이제 이십오 절부터 두 번째 질문이 나옵니다. 그 질문의 내용이 이겁니다. 또 물어 이르되, 두 번째 질문인데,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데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이 세례의 기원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말들이 있지만 뭐 구약에서부터 있던 정결례다 하는데 그 어떤 그런 뭐 여러 가지의 그 뿌리를 찾을 수 있겠지만 이것을 가장 그 극적으로 그리고 대중적으로 보편화시킨 사람이 세례 요한이에요. 세례 요한. 그러니까 오죽하면 이름에 세례라고 하는 그 수식어가 붙겠어요. 세례 요한이라는 사람이 이 어떻게 보면 전부터 있었던 뭐 하나의 어떤 예식, 정결케 하는 예식을 아주 극대화시키고 대중화시킨 사람이에요. 그래서 요한 하면 아, 그, 그 사람 세례 베푸는 사람, 어, 요단강가에서 세례를 베푸는 사람, 그러면서 와서 다 세례받고 회개하라 어, 외치는 사람, 어떻게 보면 정말 무서운 사람이죠. 그 종교적 권위 앞에 많은 사람들이 그 권위를 인정하면서 어, 정말 아, 내가 어, 저 요한에게 와서 세례를 받으면서 회개를 해야지 내가 어, 살겠구나. 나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정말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인 것처럼 그렇게 가깝게 임박해 있다면 어서 속히 내가 회개를 해야지 내가 살아가 살 수 있겠구나. 이러한 어떻게 보면 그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위기의식을 엄청나게 고취시켰던 그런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종교 지도자들에게 눈에는 그냥 어떻게 보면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예물을 바치고 희생제사를 드리면서 뭐 죄사함을 받는 이런 시스템이 예루살렘 성전 중심에서 이루어진다면, 지금 세례 요한이 행하고 있는 또 하나의 그 속죄 혹은 회개의 이 의식은 광야에서 이루어지고 있어요. 예루살렘과 광야의 싸움입니다. 어떻게 보면 제도권과 비제도권, 어떻게 보면 주류와 비주류의 싸움이에요. 근데 그들의 눈에는 그 세례 요한의 이 세례가 아주 어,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는 위협적으로 느끼면서도 도대체 또 저, 저거는 또 뭐지 하는 그런 궁금증이 생겼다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 질문이 여기에서 등장하는 것이죠. 자, 그리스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그 선지자도 아니고, 이것은 이제 뭐 세례라고 하는 특별한 예식을 할 만한 권위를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도 아니라면 네가 왜 그렇게 세례를 베푸느냐? 도대체 너의 세례의 그 의미가 무엇냐? 이 질문을 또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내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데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그러자 이십육 절을 보시면 요한이 대답하되, 요한의 답은 이제 자기가 베풀고 있는 세례와 자기 뒤에 자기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그 하나님의 그 길, 하나님의 길을, 주의 길을 곧게 하면서 그 길로 오실, 그리고 그 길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베푸시게 될 세례의 차이점으로 자기의 세례를 설명합니다. 그 내용이 이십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이거는 이제, 이제 오실 예수님이시죠. 오실 예수님인데 그분이 이제 장차 세례를 베푸실 텐데 그분은 어떤 분이느냐, 어떤 분이냐? 이십칠 절을 보시면 내 뒤에 오시는 그인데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신발끈을 푸는 역할도 감당하지 못한다. 어, 세례 요한이 예수님과 자기 자신을 비교하면서 예수님은 말씀이고 자기는 소리에 불과하고 자기는 그의 길을 그냥 닦는 사람이고 그분은 그 길을 밟고 오실 뿐이고 뭐 이렇게 비교하면서 지금 이십칠 절에서는 지금 이천 년 전 상황에서는 노예가 있던 상황이에요. 주인이 있고 노예가 있던 상황이에요. 지금 이 세례 요한의 이 종교적 권위와 위엄은 정말 이 재야에서, 광야에서는 어떻게 보면 하늘을 찌를 만큼 그 권위가 높은 그런 특별한 역, 영, 영적 능력을 발휘하고 있는 사람이 세례 요한인데, 그 세례 요한이 말하기를 나는 오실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다. 신발끈을 푼다고 하는 것은 노예가 하는 일이었어요. 주인이 쫙 나갔다가 돌아오면 그, 그 주인의 당시에 신발은 샌들이죠. 그 샌들의 끈을 풀어주는 사람이 노예가 하는 일이고, 노예 중에서도 제일 낮은 등급의 노예가 했던 게 이거죠. 뭐 마찬가지로 노예가 하는 일이 음식에서 시중 드는 일인데 그거보다는 아마 이게 훨씬 더 낮은 일이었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만큼 노예 중에서도 제일 낮은 신분의 노예가 제일 그 어떻게 보면 구질구질한 일을 이제 신발끈 풀어주고 발 씻을 물 갖다가 대령해주는 노예, 그, 그 역할을 하기도 나는 감당할 수 없다. 완전히 예수님은 주인으로 높이고 자기들은 최하의 종으로 낮추는 그런 세례 요한의 어떻게 보면 그 위계 질서에 따른 예수님과 자기 자신에 대한 설명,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예수님의 세례와 자기의 세례와의 그 차별성, 차이점을 암시해주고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는 이런 분이고 나는 이런 존재인데 그분이 베푸실 세례가 그분의 합당한 역할이라면 내가 베푸는 세례는 또 나의 이 범위에서 합당한 세례의 역할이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십팔 절. 자, 이 일은 요한이 세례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이 베다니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 처음으로 나타나시면서 거기서 제자들에게 보여주시고 이제 제자들과 이별했던 곳이고, 또 마리아 마르다의 오빠인 그 나사로, 나사로의 고향 나사로가 살던 곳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도 이 베다니라고 하는 것은 아주 가까이 있는 의미가 깊은 장소인데 이 일들이 여기에서 일어난 에피소드였다. 이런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이제 말씀 산책 부분 보시면서 제가 이제 추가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십구 절에 보시면 말씀 산책의 십구 절입니다. 사실 광야에 살면서 가죽털 옷을 입고 메뚜기와 석청만 먹으며 사람들을 향해 회개하라고 독설을 날리며 또 세례 의식까지 행하는 세례 요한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 끌기에, 끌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고요. 그것을 본 종교 지도자들이 그에게 와서 도대체 그가 누구인지를 궁금해하면서 이제 묻게 됩니다. 이십 절서부터 이십이 절을 보시면 당시에 민간 신앙에서는 메시아의 오심이 엘리야가 다시 환생하여 온다고 생각하거나 선지자들이 다시 올 것이라고 믿던 분위기가 아주 팽배해 있었기 때문에 세례 요한을 향해 사람들이 질문을 합니다. 그러나 요한은 이들의 질문에 단호하게 아니라고 대답을 합니다. 이십삼 절을 보시면 그러면서 어, 자신을 이사야의 예언을 통해서 소개하는데 자신은 한낱 광야의 소리로서 어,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을 보시면 그러면서 바리새인들은 세례 요한을 향해 그들이 기다리던 그런 메시아가 아니고 어떤 특별한 선지자도 아니라면 왜 세례를 베푸느냐고 질문을 합니다. 세례를 베푼다는 것은 특별한 카리스마의 행사를 뜻하기 때문입니다. 적어도 회개를 촉구하며 죄의 용서를 다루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을 보시면 이 질문에 대해서 요한은 자신과 예수님의 관계를 일종의 비유를 통해서 설명합니다. 자신에게 세례까지 받으신 예수님을 자신과 비교해보면 자신은 그분의 신발의, 신발의 끈을 풀어주는 하찮은 존재보다도 더 낮은 비천한 존재라고 스스로 최대한 낮춥니다. 신발끈을 풀어주는 일은 종이 주인을 향해 했던 가장 비천한 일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마치 식탁에서 밥 먹는 시중을 들어주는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자, 말씀 적용 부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질문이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세례와 예수님의 세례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세례 요한이 먼저 수많은 사람들, 당시의 사람들에게 요단강가로 나오라고 해서 거기서 죄사함의 세례를 베풀었어요. 그리고 예수님도 거기에서 세례를 받으신 분 가운데 한 분이고요. 그런데 그 다음에 성경을 보면 예수님도 세례를 주라고 말씀하셨는데 예수님께서 직접 세례를 주는 장면은 복음서에 등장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히 제자들에게 마지막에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가르치고 세례를 베풀라라고 하는 것 말씀을 명령을 하셨죠. 그래서 이 우리가 받는 이 세례의 기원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다고 하는 사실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그렇다면 세례 요한의 세례와 예수님의 세례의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여기 바리새인들이 물었던 그 질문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오늘 우리의 관점에서 이 질문을 하게 되고요. 이 질문을 통해서 예수님의 세례가 과연 어떤 것인지를 우리가 이 비교를 통해서 더 분명하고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자, 회개와 죄사함이 거의 유사하게 보입니다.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세례가요. 예수님의 세례에는 세례를 베푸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세례를 받는 수세자, 세례를 받는 사람과의 믿음의 연합이 숨어 있습니다. 자, 이 말은요, 이게 세례에는 여러 가지의 상징과 의미와 의미가 메시지가 담겨져 있어요. 그러니까 물이 우리 세수하고 몸을 씻는 것처럼 그렇게 씻어내는, 죄를 씻어내는 의미가 있고요. 그런데 어, 이거는 세례 요한이나 예수님의 세례나 공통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의 세례는 여기에 한 가지 더 특징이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세례에 우리가 참여하게 된다는 것은, 그 세례를 받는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어떻게 보면 운명에 우리가 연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에서 세례를 받는 것을 뭐라고 말했냐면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
어, 물에 푹 들어갔다 다시 나오는 것처럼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 그 죽을 때 나의 누가 죽습니까? 죄인인 내가 죽고, 살 때 누가 삽니까? 나의, 나의 의인이 사는 것. 내가 죽고 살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위해서 자기 몸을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그 세례에는 죄 씻음이 있지만 그것을 이제 설명하기 위해서 함께 죽고 사는 예수님과의 연합이 들어가 있어요. 그 연합 가운데 예수님과 내가 연합을 함으로 내 죄를 그리스도께서 가져가시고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에게 주심으로 내 죄가 씻어지는 것이고요. 단지 물이 씻어내는 기능만으로서 죄를 씻는 것은 세례 요한의 것이었다면 그 죄 물로 씻는 것 더하기 예수님과의 연합을 통해서 예수님과 함께 죽고 살게 되는 것이고요. 그것을 통해서 나의 죄인이었던 내가 옛사람이 죽고 의인인 나의 새 사람이 살아나는 것, 이것이 예수님이 예수님의 세례가 세례 요한의 세례와의 차이점이다. 이렇게 이게 제일 결정적인 차이점. 연합이 있고 없고, 우리가 뭐 지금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을 수는 없지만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다고 해서 세례 요한과 하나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냥 단지 정결 예식의 어떻게 보면 확대판으로서 죄를 씻는 것, 씻어내는 것, 그 정도로 이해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에게는, 예수님의 세례에는 씻어내는 것뿐만이 아니라 어떻게 씻어내게 되느냐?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서 연합을 하게 되어서 씻어내게 되는 것, 그것을 말하죠. 그래서 어 뭐 신랑이신 예수님과 신부인 우리와의 결합, 세례 안에 세례가 씻는 것도 되고 또 결혼식도 되고 연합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구원에 관한 그 모티브들이 세례 안에 다 담겨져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 이 세례 요한의 세례와 예수님의 세례의 차이점에 대해서 잘 이해하실 수 있게 되십니다. 그래서 세례를 통한 그리스도와의 연합으로 인해 우리의 죄가 그리스도의 의에 힘입어 사함을 받게 되고 정죄함으로부터 벗어나게 되는 구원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자, 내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이십삼 절, 자신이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라는 분명한 자기의식을 가지고 있었기에 너는 너에 대해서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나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외치는 자로서의 책임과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한 모습이 매우 감동적입니다.
또 이십칠 절, 세례 요한은 당시 많은 사람들의 주목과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있던 유명한 종교 지도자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향하여 철저하게 자신을 낮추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상과 같은 내용으로 이제 오늘 공부를 했습니다. 이제 기도하시면서 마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세례 요한처럼 자신의 믿음과 자신의 그리스도인됨을 숨기지 아니하고 당당히 드러내므로 자기가 우리가 주님께로부터 받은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해내는 믿음의 증인들, 복음의 증인들, 그리스도의 제자들, 천국의 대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세례 요한이 자신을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했는데 우리는 이 땅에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만나고 보고 누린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을 땅 끝까지 그리고 세상 끝날까지 증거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